50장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너희 어머니를 쫓아냈느냐? 그 사실을 증명하는 이혼 증서를 제시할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팔아넘겼느냐? 그 영수증을 제시할 수 있느냐? 너희는 당연히 하지 못한다. 너희가 이 지경에 처한 것은 너희 죄 때문이다. 너희가 타국살이를 하게 된 것은 너희 잘못 때문이다. 내가 문을 두드렸을 때 왜 아무도 나오지 않았느냐? 내가 불렀을 때 왜 아무도 응답하지 않았느냐? 너희는 내가 돕는 법을 잊기라도 했다고 생각하느냐? 이제는 노쇠해 구원할 힘이 없다고 생각하느냐? 내 힘은 여전하다. 전에 했던 일을 뒤집어 버릴 수도 있을 만큼 여전하다. 지금 나는 말 한마디로 바다를 말릴 수도 있고 강을 모래사막으로 바꿀 수 있으며 물고기들을 전부 무트로 올려 악취를 풍기며 말라 죽게 할 수도 있고 하늘의 빛들을 모조리 끄고 커튼을 드리워 하늘을 덮어버릴 수도 있다. 주 하나님께서 내게 학자의 혀를 주셔서 지친 사람들에게 힘을 불어넣게 하셨다. 그분이 아침마다 나를 깨우시고 나의 귀를 열어주셔서 명을 받드는 자처럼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게 하셨다. 주 하나님께서 내 귀를 열어주셨으니 내가 도로 잠들거나 이불을 뒤집어 쓰지 않았다. 나는 명을 따랐고 매를 맞아도 견뎠으며 수염이 뽑힐 때도 가만히 있었다. 사람들이 조롱해도 숨지 않았고 내 얼굴에 침을 뱉을 때도 피하지 않았다. 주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계셔 나를 도우시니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결코 후회 없으리라 확신하기에 내가 얼굴을 굳게 한다. 나의 옹호자께서 여기 나와 함께 계시니 분명한 입장을 취해보자. 누가 감히 나를 고소하겠느냐? 어디 한번 해보라고 하여라. 보아라, 주 하나님이 여기 계신다. 누가 감히 나를 정죄하겠느냐? 보아라, 나를 고소하는 자들은 누더기들이다. 좀에게 먹힐 자들이다. 누구하나님을경외하는자있느냐? 그분의 종의 음성에 진정으로 귀 기울이는 자 있느냐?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가는 자여, 어둠 속을 헤매는 자여, 여기 길이 있다. 하나님을 신뢰하여라. 너희 하나님을 의지하여라. 너희가 계속 말썽을 피우고 불장난을 하면 결국 어떻게 될지 두고 보아라. 불을 피우고 사람들을 충동질하고 불꽃을 키워보아라. 내가 서서 가만히 지켜만 보고 있으리라 생각지 마라. 나는 너희를 그 불구덩이 속으로 밀어넣을 것이다.